근데 그리드락은 잘 안 나와.
그건 또 맞죠?
그니까. 폭탄전에서 근데 너무 폭탄 설치 성공만 하면은 그냥 이길 수가 없어.
그렇긴 한데 그것도 성공했을 때 그 트랙스가 남아 있어야지.
조용히 하세요, 실버.
<laughs>
<laughs> 그건 맞지.
와. 와.
실버즈가 어디를?
허허. 말하는 것 보게 이 친구.
아까 그거 같다.
플랫, 플랫 찍고 이제 발언권 생기니까 플랫부터 찍으세요.
롤 그거 같다.
<laughs>
롤 픽, 픽창 그거. 옛날 픽창. 일 픽이.
아,
일픽 형, 일픽 형님 아니면
<laughs> 맞아.
일 픽 맘대로 하는 그 시절 같다.
음. 저 제발 top 가게 해주십시오.
<laughs> 저 숨, 전적 보십시오, 형님들. <laughs> 저 mid, mid carry 가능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어? 저희 기역자 오 인 레펠 하실 분.
Ten seconds.
자, 구함.
저요.
아, 바로 가. 나 바로 가. 나 라이언 바로 켜.
Five seconds.
기억자 어디에요?
오인 레펠을, 오인 레펠을 아직 오인이 안 구해졌는데
아,
You've located a bomb.
간다고?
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.
<laughs>
<laughs> 아닌 건 뭐? 아마로 할걸.
아, 진짜 아마를 안 하고 뭐했냐.
오인 레펠하자면서 무슨 아마루예요.
자. 아이고.
와,
오, 오랜만이네.
뭐야. 그때 죽인 줄 알았는데?
Reload.
아쉽게 됐네요.
존나 아쉽다.
재생 능력이 있었구나, 이 녀석.
You must recover the defuser.
아, 씨발.
한 번으로는 죽지 않아요.
Starting shot.
또, 또 먹을 거 쳐 들고 오는 거 봐. 저, 저. 봐봐, 앉, 앉았다, 앉았다.
아,
아, 안녕하세요.
Secure the area. Keep the bombs protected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아이, 돼지들아, 좀. 좀, 좀 거리 두고 아.
아, 나 왜, 나, 나 왜 칸이야?
어?
아!
아, 아니, 아니, 너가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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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쏜, 아니, 너 쏜 게 아니, 너 쏜 게 아닌데, 저거. 왜, 왜 갑자기 너가 나타났어?
드론 하나만 더.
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.
야, 러쉬 가.
Adrenaline surge incoming.
이 자식들.
여기로 와, 이하린.
어? 아, 거기 위에 뚫려 있으면. 어, 뚫어놨네.
Changing mags.
You have located a bomb.
미라 있어, 이 새끼들.
그냥 가는 거야.
우와, 뭐야. 저 깜짝 놀랐네.
그 다 하네, 그래도.
어떻게 됐냐? 어떻게 됐어?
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
Activating.
술탄 던지는데 얘 튀어나와가지고.
화장실에, 화장실에 뭐 있어?
Op four last stop standing.
화장실 컷. Last A. 나 비설할게. 봐줘야 된다. 야자수설, 야자수설.
아무도 안 와주고 있죠?
보는 중, 보는 중.
오케이, 보주.
Defuser is active, protected at all costs.
황소로 돌았을지도 몰라.
뒤, 뒤.
어, 이 자식 뭐야!
Op. You have located a bomb.
와, 쇼킹. 왕의 무게에 견뎌라.
아, 우리 이겼구나. 여기 아니지, 사이트.
You have dropped the defuser.
아, 뭐야, 계단이.
잡았어, 잡았어.
그 대표적 주워줘.
팀 도구 하나 파괴.
어, 신문, 신문, 도망가! 어, 또 도망가!
와, 와,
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
안 죽었어, 씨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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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
Must recover the defuser.
와.
와.
Down to one friendly.
뭐야?
<laughs> 떨어져라, 떨어져라.
절대 안 떨어져.
반대쪽, 반대쪽 창문에서. 음.
빨리 나와라. 죽기 싫으면 나와라. <laughs> 뭐야 이거?
레드핑이 아이큐?
아니 뭐야, 너 거기 있으면 죽어.
그래?
뒤, 뒤에 강화 안 됐어. 아, 저기 강화 안 돼서 망했네. 저기 뚫어야겠는데.
어?
그만.
어.
레버리기다.
밖에, 밖에. 이쪽 밖에. 들어오는 애는 잡았어. 들어갔던 것 같아. 들어오던 애. Nice. 라이브 둘이다.
와, 뒤에.
Remaining.
계단, 계단.
다운임?
어.
응.
Op four, last operator standing.
사이트 안에.
빨리 중계 가야겠다.
어?
fifteen seconds.
밟았다.
그 입구 입구 들어간 거야.
어디 도시야? 아, 오케이. 아, 확인, 확인, 확인.
들어간
아, 이거 이겼다.
ten seconds left.
이거 B에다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Five seconds remaining.
아니야, 절대 안 돼, 씨발.
어, 방금 열었어.
설치할 수 있다니까.
오래 꼬레레?
아니 입구라니까 왜 못한다고 생각해?
Bomb defused. Located the defuser. Destroy it.
<laughs> 나이스.
아니, 이게 되네? 고독 밟았는데?
바로 앞에 있었잖아. B, B 바로 앞에. 바로 고독 빼고 뛰어가서
Bomb defusing device is disabled.
아니, 디퓨저가 여기였어.
그래 지금.
Successful.
그니까 바로 B 사이트 바로 앞이잖아.
자식이 말이 많아?
개 못하네.
<laughs>
오.